첫 스크린 데뷔를 그 한국영화 아카데미에서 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. 또 제가 이 대본을 처음 봤을 때, 어, 은지 역할에 있어서 제가 공감되는 부분도 있었고 공감이 되지 않는 부분도 있었고 또 꼭 이 작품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부분이 있는데요. 그게 준호와 은지가 이제 연애하는 그 부분들이 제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꼭 이렇게 연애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끔 하는 대본이었어요, 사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보시고 나서 아, 나는 저렇게 연애하지 않고 조금 더 용기를 내서 뜨겁게 연애를 한번 해봐야겠다. 누군가가 나에게 다가온다면 내가 조금 더 다가가서 마음을 열고 어, 현실이 조금 각박하고 뭔가 여유가 없더라도 어, 조금은 후회하지 않게끔 열심히 사랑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이 작품의 촬영에 임하게 됐습니다. 뭐 대부분이 준호와 하는 씬들이었는데요. 저는 준호와의 그 호흡과 또 우리 영화만의 그 특색인 약간 현실적이고 약간 리얼리티에 있어서 조금 더 많이 신경을 썼고요. 또 제가 여태껏 비춰졌던 모습들이 조금 통통 튀고 귀엽고 발랄하고 좀 많이 꾸며진 모습이었다면 영화 내에서는 최대한 자연스럽고 또 그 안에서 그 이 나이대의 은지의 상황에서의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려고 메이크업도 아예 거의 하지 않았고 머리도 완전 내추럴하게 의상도 은지의 현실에 맞게끔 또 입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내적으로는 준호와의 그런 케미와 소통을 되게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고요. 또 장면 장면에서 보면은 그 남녀와의 그 서로 목적이 달라서 그 겉으로는 그냥 대화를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서로의 목적이 확실하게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런 거에 있어서 좀, 좀 디테일하게 서브텍스트를 좀 잘 표현하고자 그런 거에 되게 중점을 좀 많이 뒀던 것 같습니다.